소니 알엑스백 마크 포의 에이에프 성능과 줌과 같은 렌즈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렌즈의 이동거리를 최소화시키는 Fast Intelligent 에이에프가 알엑스 시리즈 최초로 적용되었기 때문에 보다 향상된 에이에프 속도를 갖추고 있는 것이 알엑스백 마크 포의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작지만 자주 상당히 작은 포켓 사이즈의 카메라이지만 다양한 에이에프 모드와 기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알엑스백 시리즈의 큰 장점이 되겠는데요. 일단 어, function 메뉴를 통해서 어, 초점 모드와 초점 영역 두 가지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에프에스 단일 촬영이고요. 연속으로 에이에프를 변경해주는 에이에프씨, 어, 수동으로 자동, 자동 초점 상태에서 수동 초점을 이용할 수 있는 디엠에프, 완벽한 수동을 지원하는 엠에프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점 영역을 통해서 다양한 초점 크기를 변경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flexible spot에서 small, medium, large 세 가지의 크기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small로 설정했을 때 굉장히 작은, 뭐 경계면이 굉장히 좁은 곳에 에이에프를 실시하거나 이럴 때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뭐 이외에도 뭐 lock-on 에이에프 같은 다양한 기능들을 갖추고 있는데요. 제가 저는 미리 multi selector의 좌 좌측 부분에 미소 얼굴 인식을 넣었고요. 우측 부분에다가 soft skin 효과, 상단에다가 아니, 상단에 이제 디, 디스플레이 기능이 되겠고요. 이런 기능들을 몇 가지 탑재해 놨습니다. C 버튼에다가는 lock-on 에이에프를 넣었고요. 일단 해당 기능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Lock-on 에이에프 기능이 되겠고요. 어, 화면 중앙에 가장 가까운 피사체를 어, 추적하면서 어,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ON으로 설정을 했고요. 단순하게 연속 에이에프 기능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 되겠습니다. 화면이 이동됐을 때 자동으로 프레임을 변경시켜주면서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피사체를 추적하는 데서 상당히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저는 센터 버튼에다가 해제를 하겠고요. 센터 중앙 버튼에다가 아이에이에프 기능을 집어넣어 놨습니다. 인물을 검색했을 때 눈까지도 정확하게 검출이 되게 되면 작은 초록색의 박스가 등장하게 되겠고요. 어, 좀 인물의 눈을 우선적으로 초, 추적하면서 촬영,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뭐 알엑스백 마크 포는 어, 기동 속도가, 초기 기동 속도는 약 일 점 오 초 정도가 되겠고요. 전원을 끄는 속도는 마크 쓰리와 비교해 본 결과 약 어, 조금 더 빨라졌다라는 것을 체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외에도 렌즈 속도를 메뉴를 통해서 고속이나 표준을 선택할 수도 있고, 뭐 step zoom으로 설정할 수 있는 등 다양한 기능들을 뭐 제공하는 그런 기종으로서 초점이나 렌즈 구동과 같은 다양한 편의성을 만족하는 고성능 컴팩트 카메라로 평가합니다.